법인 주소 세 번 바뀌고 대표는 차명에 직원은 전부 전과자.
자자, 동작 그만.
뭐야?
뭘 그만이야?
아, 저희 저희 알엘알 코퍼레이션 자산관리팀 과장.
뭐라는 거야?
놀고 있네 진짜. 죽고 싶어.
여기가 없네.
어, 뭐 하는 거야?
고객 상담을 여기서 이런 이런 곳에서 하나 보네.
답답하겠네.
요즘 브이아이피들은 프라이빗한 곳을 좋아하죠.
진짜 어디서 온 거야? 야, 야.
조용한 곳.
그 시계를 뭐, 뭐 하는 거야?
여기 있어?
어? 선사님들 뭐 연봉 어떻게 되시나? 저희한테 한번 맡겨보죠. 어?
법인 주소 세 번 바뀌고 대표는 차명에 직원은 전부 전과자.
그래서 뭐 문제 있어요?
어,
에? 간판이 뭐 중요한가? 돈이 돌고 질서가 유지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다 시작인 건가?
이거 가짜 총 아니야? 이거 진짜 총 봤어 너?
중요한 건가요?
본 적 있어?
한번 해보자는 거야?
에라이!
반갑다. 이 자식, 이 자식아.
와, 우와.
자, 프론트맨들은 각각 형사 쪽, 빌런 쪽 뒤에서 대기. 자, 자, 동작 그만.
그런 느낌이야?
야.
너 누구야?
너는 근데
안 보여?
오.
알엘알 코퍼레이션 자산설계팀
아래라.
아,
과장 정, 정 과장입니다.
아. 놀고 있네 진짜.
요즘 브이아이피들은 조용한 걸 좋아해서요. 프라이빗하고 딱 좋죠.
변사님들은 연봉 어떻게 되시나? 저희한테 한번 맡겨보셔.
나오셨군요.
많이 도와드릴 수 있어요.
손대, 손대 나와.
잠깐만, 잠깐만, 경찰 맞아?
경찰이야. 대한민국
많이 도와.
저기요, 저기요.
경찰이야.
아이,
경찰이야.
아이.
에이.
야, 총 어디 갔어?
얘 뭐야 얘?
뭐 장난감 뭐.
구속영장 갖고 왔다.
뭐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오케이, 이런 느낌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런 느낌으로.
오케이. 쉽네.
한번 저희가 해보겠습니다.
바로 가, 바로 갑시다.
네.
자, 자, 동작 그만.
뭐야?
뭘 그만이야.
아, 저희 저희 알엘알 코퍼레이션 자산관리팀 과장.
뭐라는 거야?
놀고 있네 진짜. 죽고 싶어.
뭐, 아, 뭐 하는
어이가 없네.
아, 잠깐만.
거야?
어이가 없네. 응?
과장님?
아, 저희 대표님한테 뭐 하는 거야?
과장님이세요? 대답.
대본대로 가고 있는 거지?
과장님이세요?
애드립 아니야?
너 누군데?
너 누군데?
누군데?
어?
어.
안 보여?
<laughs> 잠깐만, 잠깐만.
어.
한국어 못 읽어?
에이, 가짜 공무원 아니야?
여기까지 가는 거야?
가짜. 고객 상담을 여기서 이런 이런 곳에서 하나 보네.
그래가지고 진짜 답답하겠네.
요즘
요즘 경찰은 이렇게 매가리가 없나?
매가리가 없네.
어?
요즘 브이아이피들은 프라이빗한 곳을 좋아하죠.
야, 어디서 온 거야? 야, 야.
조용한 곳.
자꾸 시계를 뭐.
알겠어?
해야지.
초등학생은 왜 데려온 거야?
대사 해야지, 대사.
어?
어, 어디서 보스한테?
뭐, 그, 변사님들 뭐, 연봉 어떻게 되시나? 저희한테 한번 맡겨보죠. 어?
법인 주소 세 번 바뀌고 대표, 대표는 차명해, 직원은 전부 전과자.
그래서 뭐 문제 있어요?
어, 손 놓지 마.
에? 간판이 뭐 중요한가? 돈이 돌고 질서가 유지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또 시작인 건가?
이거 너 가짜 총 아니야?
중요한 건가요?
이거 진짜 총 봤어 너?
아?
본 적 있어?
뭐 어떻게 한번 해보자는 거야?
에라이!
어?
아 잠깐만, 대본대로 왜 안 해? <laughs> 아무도 대본대로 안 해.